얄리의
블록체인 인포. 안녕하세요, 얄리예요. 암호화폐 대장주 비트코인의 무빙폭이 매우 큰 한 주입니다. 현재 사만 삼천 달러에서 잠시 안착하고 있으나 어디로 흘러갈지 유심히 지켜봐야겠습니다. 물론 현물 이티에프 승인을 앞두고 있어서 여전히 기대감을 한몸에 받고 있지만 신규 자금 투입은 신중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사실 암호화폐 시장의 규모를 이렇게 크게 만든 것은 역시 대장이라 할 수 있는 비트코인 때문인데요. 이 비트코인의 매력은 역시나 첫 암호화폐로서 상징성과 마이닝을 얘기할 수 있죠. 특히 비트코인 마이닝의 경우 매력적인 수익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인피니티 리서치의 조사에 따르면 비트코인 채굴은 앞으로 오 년 평균 연간 성장률이 십일 점 삼오 퍼센트로 지속 성장해 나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하지만 비트코인 마이닝을 위해 하드웨어 설치부터 마이닝 풀 선택, 전기가 걱정 등 초기 사용자들에게는 제한사항이 너무 많습니다. 오늘 살펴보려는 비트코인 마인트릭스는 이런 비트코인 마이닝의 단점들을 보완한 매력적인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죠. 비트코인 투자 방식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 비트코인 꾸준히 모을 수 있는 방법으로 비트코인 마인트릭스를 활용하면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을 모을 수 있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비트코인 마인트릭스는 일반인들이 비트코인을 분산 방식으로 채굴할 수 있도록 보다 쉽게 도와주는 클라우드 마이닝 플랫폼입니다. 사실 클라우드 마이닝 플랫폼의 경우 일반인들이 쉽게 접하여 마이닝 투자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플랫폼을 운영하는 회사가 기본적으로 고급 장비를 사용하기 때문에 일반 채굴보다 친환경적이며 투자자들은 스마트폰만 있어도 채굴 가능하죠. 하지만 해당 플랫폼을 운영하는 주체가 나쁜 마음을 먹게 된다면 그 피해는 오로지 투자자가 안게 됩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팬시 크립토, 아이디 마이닝 등을 얘기할 수 있는데요. 높은 수익률로 많은 유저들의 관심을 받았고 많은 투자금을 유치하였지만 해킹의 이슈와 더불어 많은 유저들이 현금화를 하지 못하는 일들이 빈번하게 발생한 것이죠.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하고 클라우드 마이닝의 장점을 극대화하기 위해 비트코인 마인트릭스에서는 다음과 같이 다양한 장치들을 마련했는데요. 기존 클라우드 마이닝과는 달리 직접적인 현금 투자가 아닌 BTCMTX 토큰 staking을 통해 해시 파워 역할을 하는 토큰 크레딧을 받고 이를 소각하여 비트코인 클라우드 마이닝 파워와 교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 마이닝 파워로 채굴한 비트코인은 지갑으로 송금받을 수 있게 됩니다. 다양한 안전장치가 존재하기에 매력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참고로 코인설트 감사를 받았기에 보다 안전한 프로젝트라 판단해 볼 수 있겠네요. 이 마인트릭스의 로드맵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삼 단계가 가장 기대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유인즉 비트코인 마인트릭스의 Stake to Mine 대시보드를 제공하기 때문이죠. 너무나도 쉽고 심플하면서 직관적으로 클라우드 마이닝을 지켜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네요. 이 마인트릭스 트위터와 텔레그램을 살펴보면 이미 많은 사람들의 높은 관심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신 정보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 비트코인 마인트릭스는 이알씨 이십 기반의 BTCMTX 토큰을 생태계 내에서 활용 예정입니다. tokenomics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죠. 참고로 비트코인 마인트릭스의 BTCMTX 토큰은 이십삼 년 구월 말부터 presale이 시작되어 현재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거래소 상장은 하드 캡 달성 시 진행될 예정이라고 알려졌는데요. 현재는 십칠 단계로 한 개당 영 점 영일이육 달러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총 단계 삼십구 단계 중 현재 십칠 단계인 것을 감안하면 초반 진입 수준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 참여 금액만 해도 칠백사십만 달러로 약 구십육억에 달하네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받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소액 이더리움으로 참여해보았는데요. 가장 먼저 홈페이지에 접속 후 지금 구매하기를 클릭해요. 그리고 이더리움 또는 유에스테더가 보관된 본인의 지갑을 클릭하여 연동시켜줍니다. 제가 현재 보유 중인 이더리움 금액 기반으로 지급받을 수 있는 BTCMTX 토큰 개수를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이렇게 원하는 개수만큼 입력 후 지금 구매하기를 클릭하면 끝납니다. 참고로 사전 판매 종료 전에 staking 하려면 이더리움 체인에서 구매해야 하며 staking 토큰은 사전 판매 종료되고 클레임 활성화 후 칠 일부터 출금 가능하다고 하네요. 오늘 이렇게 얄리와 함께 알아본 비트코인 마인트릭스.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한껏 높아진 가운데 비트코인 관련 플랫폼들이 더욱 주목받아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마인트릭스도 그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해당 프로젝트의 경우 블록체인 투데이, 코인데스크 코리아 등 블록체인 전문 매체에서도 기사화를 통해 더 많은 투자자들에게 어필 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마이닝에 관심은 많았음에도 그 장벽 때문에 시도해보지 못한 분들에게 이 비트코인 마인트릭스는 충분히 매력적일 거라 생각되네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현재 진행되고 있는 사전 판매 잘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많은 도움 되셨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상으로 블록체인 인포의 얄리였습니다.
얄리의.
블록체인 인포.